새해 첫날, 새로운 시작을 맞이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갑진년 용의 해를 맞아 모든 구독자 여러분께 행복과 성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해를 기념하여 오늘 우리는 특별한 뉴스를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임영웅 씨의 콘서트로 빛났습니다. 시월부터 시작된 이 콘서트는 전국을 아름다운 하늘빛 물결로 물들였죠. 특히 서울의 공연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의 새해 첫날 공연에 대한 흥미로운 소식을 전할 것입니다. 여러분, 새해 첫날 아침, 우리는 임영웅 씨의 대전 공연과 관련된 최신 소식을 전하게 됩니다. 화려하고 웅장한 공연이었던 그의 이전 콘서트를 떠올리며 오늘의 뉴스를 기대해 주세요. 임영웅 씨의 새로운 시작과 함께 여러분 모두의 새해가 밝고 행복하기를 기원합니다. 올해도 계속될 임영웅 씨의 콘서트 시리즈는 하늘빛으로 우리의 일상을 물들이며 마치 우주 여행을 하는 듯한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지난해의 성공에 이어 올해도 전국 각지에서 그의 화려한 공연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대전 공연은 대전 컨벤션 센터에서 열렸는데 이곳은 삼십 년 전인 천구백구십삼 년에 대전 엑스포가 열렸던 역사적인 장소입니다. 대전 엑스포의 상징탑과 현재 대전의 상징인 한빛탑이 있는 이곳에서의 공연은 더욱 특별한 의미를 지니죠. 어제의 대전 공연에서 임영웅 씨는 관객들에게 마법 같은 시간을 선사했습니다. 이 공연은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날을 장식하는 멋진 순간이었습니다. 임영웅 씨의 공연은 단순한 음악회를 넘어 감동과 추억을 만들어내는 하나의 문화적 사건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그의 공연을 통해 더 많은 하늘빛 물결과 감동적인 순간들을 경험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임영웅 씨의 콘서트는 물고기 뮤직 소속사에서 제공한 사진을 통해 그의 공연의 화려함과 웅장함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신비롭고 광대한 우주를 컨셉으로 하고 있으며 임영웅 씨는 이 컨셉에 맞는 화려하고 웅장한 무대로 오프닝을 장식했습니다. 콘서트의 첫 부분에서는 다섯 곡 정도의 열정적인 댄스 곡이 펼쳐지며 임영웅 씨는 여전히 눈부신 비주얼과 다양한 스타일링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 콘서트는 팬들에게 영웅시대를 떠올리게 하는 특별한 경험이 되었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에도 계속될 임영웅 씨의 콘서트는 계속해서 화려한 무대와 감동적인 순간들로 가득 차 있을 것입니다. 특히 이번 주 광주에서 열리는 공연은 오 일, 육 일, 칠 일에 걸쳐 진행되며 이후에도 이 주 후에 다른 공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임영웅 씨의 콘서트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즐거움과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임영웅 씨의 콘서트는 풍부한 볼거리와 들을 거리로 가득 찬 역대급 스케일의 공연입니다. 공연은 일산에서 십구 일, 이십 일, 이십일 일에 걸쳐 킹텍스에서 열릴 예정이며 오월에는 상월드컵 경기장에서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 콘서트는 하늘빛 우주여행이라는 주제로 팬들에게 계속해서 새로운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임영웅 씨의 콘서트는 시각적으로도 호강을 선사하는 무대와 뛰어난 영상미를 자랑합니다. 공연에 사용되는 다양한 영상들은 관객들에게 더 큰 즐거움을 줍니다. 또한 밴드 섹션의 풍부한 사운드와 댄서 팀의 화려한 안무는 콘서트의 품격을 한층 더 높여줍니다. 특히 서울 공연에서는 열두 개의 초대형 전광판이 사용되었는데 이는 콘서트의 규모와 품격을 잘 보여주는 예입니다. 임영웅 씨의 공연은 단순한 음악회를 넘어서 관객들에게 시각적인 즐거움과 함께 감동적인 경험을 제공하는 대형 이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공연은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임영웅 씨의 콘서트는 단순히 공연을 넘어 관객과의 상호작용과 개별적인 참여가 특징입니다. 대전 공연에서 흥미로운 점은 공연 시간이 기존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삼십 분으로 늘어난 것입니다. 이 추가된 삼십 분은 앵콜 공연으로 사용되었는데 임영웅 씨의 공연은 지속적인 진화를 거듭하며 각본에만 의존하지 않습니다. 특히 임영 스페이스라는 코너가 있어 관객들이 현장에서 보낸 엽서에 담긴 사연을 바탕으로 토크 콘서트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대전 공연에서는 임영 스페이스 코너를 통해 보통 네 개의 사연을 다루지만 어제 공연에서는 여섯 개의 사연을 다루었습니다. 또한 관객들의 신청곡을 듣고 그에 맞춰 공연을 꾸미는 코너도 있는데 이런 점들이 임영웅 씨의 콘서트를 더욱 특별하고 개인적인 경험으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관객 참여와 상호작용이 강조된 공연은 관객들에게 더욱 깊은 인상과 감동을 남기며 공연의 시간이 삼십 분 늘어난 것도 이러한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기 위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임영웅 씨의 콘서트는 단순한 음악회를 넘어 관객과 함께 만들어가는 감동적인 이벤트로 기억될 것입니다. 임영웅 씨의 콘서트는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서 개별 지역과 공연마다 새롭고 독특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하늘빛 우주 여행 콘셉트의 콘서트는 올해에도 계속되며 각 공연마다 다양한 변화와 새로움이 가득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임영 스페이스와 관객의 신청곡 코너는 임영웅 씨의 콘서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이 공간에서 임영웅 씨는 자신의 센스 있는 멘트와 입담을 통해 관객과의 깊은 공감과 소통을 이끌어냅니다.
임영웅 씨의 멘트는 세련되고 여유로워 대본에 의존하지 않고 현장의 분위기에 맞춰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관객들은 임영웅 씨의 콘서트를 통해 그가 마치 가슴을 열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느껴지며 이러한 소통과 공감은 콘서트에 더 깊은 의미를 부여합니다. 임영웅 씨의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관객들과의 진정한 소통과 공감대 형성을 통해 팬들에게 높은 만족도를 제공하는 독특하고 감동적인 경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임영웅 씨의 콘서트가 계속될 것이라는 소식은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안겨줍니다. 특히 오월에 예정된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의 콘서트는 많은 팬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경기장은 과거 싸이와 조용필 같은 대형 스타들이 공연했던 장소로 그 규모와 관중 동원 능력을 고려할 때 모든 아티스트가 쉽게 도전할 수 있는 무대가 아닙니다. 임영웅 씨의 콘서트는 이 공간을 가득 채울 것으로 기대되고 있으며 오만에서 육만 명의 관중을 동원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팬들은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릴 이 공연에 대해 큰 기대를 하고 있으며 많은 이들이 이 공연을 꼭 보고 싶어 합니다. 임영웅 씨의 콘서트는 공연마다 그 모습과 내용이 달라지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는 각 공연이 독특한 경험을 제공하며 팬들에게 계속 새로운 모습을 선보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임영웅 씨의 콘서트는 단순히 음악적인 경험을 넘어 매 공연마다 새로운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하는 예술적인 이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계속될 임영웅 씨의 콘서트는 팬들에게 또 다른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임영웅 씨의 콘서트는 지속적으로 진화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가창력, 멘트 그리고 댄스 모두 발전하고 있는데 특히 대전 공연에서는 이러한 진화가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예전에는 오프닝 무대에서 군화를 신고 공연을 했던 것에서 이번 대전 공연에서는 운동화를 신고 무대에 오르며 그의 몸놀림과 댄스가 마치 몸에 딱 맞는 옷처럼 자연스럽게 표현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관객들과의 공감대를 더욱 강화시키며 콘서트가 지속적으로 진화하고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임영웅 씨의 콘서트는 이천이십사 년에도 계속될 예정이며 내년에는 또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발전할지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하늘빛 우주여행이라는 주제 아래 각 공연마다 새롭고 다양한 경험을 제공하는 임영웅 씨의 콘서트는 올해보다 더 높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용의 해 첫날인 일월 일일에 나온 이 보도는 임영웅 씨의 콘서트에 대한 기대감과 흥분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의 콘서트는 단순한 음악회를 넘어서 관객들에게 새로운 경험과 감동을 제공하는 문화적 사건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의 콘서트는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특별한 순간과 추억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새해 첫날의 보도에서 강조된 바에 따르면 임영웅 씨의 콘서트 하늘빛 우주여행은 계속해서 진화하고 발전하며 새로운 모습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음악적인 요소뿐만 아니라 콘서트의 콘셉트와 구성에서도 새로움을 추구하고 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임영웅 씨의 콘서트는 매번 공연마다 새로운 테마와 아이디어를 도입하여 관객들에게 끊임없이 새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는 관객들에게 예측할 수 없는 즐거움과 놀라움을 선사하며 그들의 기대를 항상 초과합니다. 내년에도 임영웅 씨의 콘서트가 어떻게 변화하고 발전할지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의 콘서트가 계속해서 진화하고 발전하는 모습을 통해 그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서 창조적인 아티스트이자 혁신적인 공연 제작자로서의 면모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콘서트의 변화와 발전은 팬들에게 새롭고 특별한 음악적 여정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